방정식이 존재해요. 반지름은 이예요.
음.
B라는 다른 또 다른 원의 방정식이 존재합니다.
예.
이것은 삼 마이너스 사예요. 그래서 식을 어떻게 세울 수 있냐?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사의 제곱이라 세울 수가 있어요.
음. 음.
그리고 요게 A의 원소이기도 하대요.
네.
아, 그러니까 x하고 y가요. 아무튼 그러면은 어떻게 할 수 있냐? 여기 중심이 삼, 마이너스 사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이때 이제 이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최대값을 구하는데 얘의 최대값은
음.
이렇게 사이시옷을 낼 수 있어요. 근데 일단 첫 번째 사이시옷을 쓰려면 첫 번째는 어, 그 사이시옷 앞뒤 명사 둘 중 하나 이상이 그 고유어야 돼요.
아,
그냥 순우리말이라는 뜻이죠.
아, 네.
그리고 두 번째는 어, 앞말의 끝소리가 모음으로 끝나야 돼요.
아,
이, 이것만 만족하면 이렇게 한 규칙 중에서 이렇게 시옷 다 붙일 수 있는 거예요.
네.
근데 이게 요걸로 이제 끌고 올게요.
어,
그, 어, 이 고유어로 끌고 오면 이걸 또 나누는 기준이 만들어져요, 얘가.
네.
어떻게 나뉘냐면
어.